두 배우분들의 어떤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보고 캐스팅하셨는지 궁금합니다.
민준이 같은 캐릭터는 저는 무언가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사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안 그래도 20대 젊은 세대들이, 저도 20대 때 굉장히 힘들었지만 무언가를 굉장히 열심히 해 나가야 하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에 응원을 받을 수 있는 어떠한 영화나 문화적 매체가 있으면 굉장히 힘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런 면에서 이제 차학연 배우 같은 경우가 촬영장에서 작품을 임하는 태도 자체가 굉장히 건강하고 착실하고 굉장히 열의에 가득 차 있는, 진짜 말 그대로 그냥 민준이의 최적인 상태였습니다. 예. 그래서 그 건강함을 높이 사서 캐스팅하게 됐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